경북 안동시와 영양군이 지역 경계에 있는 마령산해 위험도로를 공동으로 개선하기로 했습니다. 양 기관은 팔 일 안동시청에서 지자체 간 경계에 위치한 마령산해 위험도로를 공동으로 개선하기 위한 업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영양군 군도 이 호선과 안동시 군도 십육 호선의 경계구역인 해당 도로는 삼 킬로미터 구간으로 영양군 입암면과 안동시 임동면을 연결하고 있습니다. 이 구간은 높은 산악지대로 급경사와 급커브 구간이 많아 교통사고의 위험성이 높습니다. 특히 겨울철 눈이 내리면 양 지자체가 우선 제설 구간으로 취급할 정도로 빙판길 사고가 빈번하게 발생해왔습니다. 오도창 영양군수는 정부 지원 예산을 최대한 확보해 사업을 추진하기로 합의하고 국도비 예산 확보를 위해 공동 노력하기로 했다며 국도 삼십일 호선 선형개량 사업의 조속한 착공과 지역 내 기타 위험도로의 개선을 위해 지속적인 노력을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권영세 안동시장은 양 지자체 간 원활한 도로교통 체계를 구축함으로써 지역경제 활성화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